한관종을 어떤 바르는 약이나 먹는 약 같은 걸로 치료할 수 있는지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한관종은 일종의 양성 혹이기 때문에 사실 구조적으로 뭔가 피부 밑에 뭔가 이렇게 딱딱한 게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은 바르는 거나 아니면 먹는 걸로 좋아질 수가 없는데요. 쉽게 생각해서 우리가 점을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레이저를 하거나 뭐 수술을 하거나 이렇게 없애듯이 뭐 점을 우리가 바르는 걸로 해가지고는 없어진다고 생각하지는 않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거랑 비슷하게 한관종도 바르는 거나 먹는 약 같은 걸로는 치료를 할 수가 없고, 또 생각하기 시간이 지나면 좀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한관종은 시간이 지난다고 좋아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나이가 든다고 좋아지는 건 아니고요. 물론 뭐 주름이 생기면 거기에 좀 묻혀가지고 덜 보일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좋아지는 병이 아니기 때문에 가능하면 보기 싫을 때 초기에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